안녕하세요, N피스트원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네요. 오늘은 제가 어디를 가냐 하면은 재밌는 녀석을 한번 또 만나보려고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은 바이크 타는 재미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합니까? 아유, 모르겠다. 또 오늘도 방송 날려먹게 생겼네. 재밌는 fun riding 이라는 것이 어떤 건지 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재밌는 라이딩은 결코 안전한 라이딩이 아닙니다. 안전하면서도 재밌게 라이딩 할 수 있다고요? 홀리 그런 건 없어요. 근데 이 필렌이라는 녀석은 이 라이더로 하여금 각종 지랄을 하면서 타게 만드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그게 이 녀석의 최대 단점이죠. 얘를 타면서 시내를 관람하면서 관람? 관람? <laughs> 그럴 거면은 얘를 사면 안 되지. 그런데 오늘 제가 가려고 하는 거는 그런 성질을 아무리 스바르트 필렌이나 비트필렌 불빠따니 어쩌니 이렇게 말을 해도 얘보다 한 수 위의 녀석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Ay, ay, yeah, look, ay, see I'm leeching for the energy. I ain't worried, give a fuck about the enemy. Beat his ass, got him thinking it was 10 of me. That's why tonight I'm on the weed, not the Hennessy. Niggas lying, but I tell you how it really be. Dropping game, I can sprinkle for infinity. I'm the player of the year if I do say. Cause I treat a Saturday like a Tuesday. Came through with the sauce for the soul food. Eat good, smoke great, that's a whole mood. Whole time, half time for the smoke break. Intermission from the mission for the long cake. Laced up, rope chain, got me tongue tied. Top down, titties out, let them sun dry. I'm that nigga and I said it before I had proof. Can't believe it till they see it, that's a sad truth. Hey, I be out of town, out of time, out of blood rush. Ay, you be out of line, out of bounds, out of comeback. Hey,
와하 와하하하 너무 가벼운데?
자, 일단 제가 타본 첫 번째 소감은 그냥 솜사탕 위에 있는 기분인데 너무 소프트해가지고 조금 실망스러울 정도인데요. <laughs> 자전거 타는 것 같아. <laughs> 야, 너 자전거니? 하이퍼모타드는 저단에서 그 넘치는 토크 때문에 굉장히 울컥울컥대고 감당하기가 힘들다는 느낌이 드는데 얘는 전혀 그런 거부감이 없으니까 이 저단이나 저속 주행에서 부담감은 거의 없네요. 순간적인 이 치고 나가는 토크 빠따감은 설명 따로 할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기어 인디케이터가 없어서 몇 단인지 모르겠어. 계기판 보시면은 속도계만 있고 RPM 뭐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클러치가 진짜 가벼워요. 내가 지금까지 타본 것 중에서는 클러치 제일 가벼운 것 같아. 브레이크도 가볍게 쏙 들어옵니다. 시트고가 생각보다 그렇게 높게 느껴지지 않는데요. 근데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막 아드레날린이 막 뿜뿜 나온다는 느낌보다는 너무 이렇게 부드러워서 소프트하다는 느낌으로 저한테는 더 먼저 다가오는 것 같아요. 다루기 편하고 너무 순둥순둥한 느낌인데, 아, 진짜 편하다. 두 발 착지 다 되고, 이런 정체 구간 같은 데서도 뭐 스트레스라는 거는 전혀 없고, 넘치는 막 파워 때문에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시내에서 이렇게 가다 서다 반복하는 구간에서도 굉장히 편안하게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트는 필렌보다는 확실히 부드럽고요. 살짝 딱딱한 정도? 그렇게 좁지는 않은 것 같은데, 서스펜션이 그냥 굉장히 부드럽네.
For the routine, too clean with a plate full of poutine. Nigga worry about me, can't help you. Way better when it's heard and it's felt too. Get my weed from the west, go from the south. Show 'em how to make them triple O's from the couch. Nigga counting on luck ain't a life plan. I might have the last laugh for a lifespan. Hey, I be out of town all the time, out of blood rush. Ay.
이 턱이 나오면은 막 일어섰었거든요. 근데 얘는 뭐 일어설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봐봐, 턱 나오는 데서 굳이 일어설 필요가 없어. 와, 엉덩이를 뺄 필요가 없구나. 얘는 그냥, 얘는 lean out이랑 lean with가 너무 편한 바이크네요. 저절로 lean out이 되네. 지가 먼저 누워가지고 이거 봐, 이렇게 이 자세가 그냥 저절로 되네. <laughs> 좀 재밌는 경험이긴 하네요. 제가 lean out을 잘 못하거든요. 사실 lean out이라는 걸 해본 적이 없어서. 근데 얘는 저절로 lean out이 돼. 모타드는 어느 정도 그 중급자 이상이 타는 바이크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얘를 타는 순간 그런 생각은 완전히 깨지고, 얘는 입문자가 타기에도 전혀 문제가 없고 그냥 시트고 하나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거 빼고는 어떻게 보면 오히려 입문자가 타기에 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진짜 잘 눕는다. 하이퍼 모타드보다 더 잘 눕는 것 같아, 느낌상. 왜 그럴까? 와, 이 <laughs> 맛에 타는 거구나. 이 맛에 타는 거야, 이거. 이 맛에. 이거. <laughs> 이 맛이었어. 나 이런 거는 처음 경험해봐. 그래서 다리를 빼게 되는 거구나. 아, 이게 모타드구나. 오케이, 오케이. 완전히 색다른 재미입니다. 모타드는 뭔가 여러분들이 바이크를 타다가 좀 지겹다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여러분들한테 별미를 느끼게 해주기에 부족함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이퍼 모타드는 얘랑은 느낌이 진짜 많이 틀린 것 같아요. 얘가 훨씬 더 가볍고 팔락팔락거리고 코너링도 하이퍼 모타드 하고는 느낌이 좀 틀린데요. 950 SP를 한번 이제 타보는 게 마지막 남은 관문인 것 같습니다.
이거 봐. 얘는 엉덩이 빼고 타는 애가 아니네. 엉덩이를 뺄 필요가 없어. 그냥 이게 저절로 이게 되는구나. <laughs> 좀 신기한데 저는. 재밌는데. <laughs> 처음에는 조금 너무 순둥순둥한 거 아니야 그랬는데 타면 탈수록 익숙해지니까 뭐가 이제 또 끌어져 나오는데, 어? 위험한데? 예, 위험한 건데 다른 바이크 타기 싫어지게 만듭니다. 타이어 빨도 이거 무시 못하겠는데? 근데 고속에서 올라가면은 뭔가 밋밋하다. 고속에서 타는 차량들이 아니야. 고속 올라가면은 기분 좋게 갈 수 있는 차들이 아닌 것 같아. 클러치가 너무 가벼워서 이 신호정지 대기할 때 그냥 잡고 있어도 <laughs> 피로도를 못 느낄 정도야. 잘 모르겠다. 시승기 이런 영상을 찍는 거가 참 본인이 타봐야지 알지 이거를 뭐 말로 어떻게 전달을 해주겠어.
슈퍼모토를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슈퍼모토가 파생된 건 유럽에서 이제 유럽 선수권 대회에서 파생이 됐는데, 오프로드를 탈 수 없는 그런 기후적인 조건이나 환경 때문에 on-road와 오프로드가 같이 있는 요게
2020년형으로 나오면서 달라진 점이 어떤 점이 있을까요?
컬러가 대폭적으로 개선이, 허스크바나의 그 대표적인 컬러인 파랑과 형광 도색의 컨셉이었는데 20년식부터는 아주 대폭적으로 컬러가 개선이 됐고요. 그다음
어떤가요? 반응이? 색깔이 더 낫다 그러나요? 좀 별로라 그러시나요?
그 이전부터 슈퍼모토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기존의 색깔이 조금 더 허스크바나스럽다,
예, 맞습니다. 저도 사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말씀들을 많이 하시고, 네, 다만 이 슈퍼모토 차종을 타시는 대부분의 고객님들은 데칼 시공을 하시기 때문에 각자의 개성을 살려서 이쁘게 꾸미시고 타시니까 아마
예. 예. 아, 아, 예. 그 기능상에서의 특징은 좀 달라진 점이 어떤 점이 있나요?
엔진은 동일한 LC4 엔진을 쓰고 있지만요.
예, 예,
허스크바나 본사 담당자 이렇게 얘기를 나눠본 결과로는 이 슈퍼모토 모델이 특정 매니아 계층을 너무 공략을 하다 보니 판매량이나 홍보 이런 것들이 많이 뒤처지게 돼 있어서 20년식부터는 조금 더 노멀한 라이더들한테 초점을 맞추셔서 전자장비도 대폭 추가되셨고, 그 다음에 엔진의 출력도 굉장히 뿜어져 나오는 출력보다도 이렇게 부드럽게, 출력은 74마력으로 이전 모델, 구형들 모델보다 많이 증가가 됐지만 이 기존에 느끼셨던 슈퍼모토의 그런 거칠은 그런 출력 특성은 많이 깎이고 깎여서 순화가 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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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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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개인적인 사견입니다만 필렌 시리즈들은 약간 고급스럽게 다듬어졌다고 하면 이 슈퍼모토는 아직까지도 끌어올리는 야성이 아직도 잠자고 있지 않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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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알겠습니다. 그 안전장비도 그러니까 지금 다 대폭 추가가 된 거죠.
네.
이전 버전에 비해서.
가장 큰 그 전자장비들의 특징은 이 핸들바 좌측에 보이시는 traction control과 맵 선택 버튼이 추가가 됐고요.
예, 예, 예.
19년식 모델까지는 전혀 달려있지 않았었습니다.
아, 대부분의 모타드는 다 이렇게 그 RPM 게이지는 없는 거.
네, 그렇습니다.
너무 딱딱하게 하시네요.
벌 서는 것처럼 이러고 계세요.
<laughs>
그나마 701은 좀 그래도 뭐 여러 가지 기능들이 나오는 그런
예, 예. 몇 리터 들어가요? 기름은?
12리터 들어갑니다.
12리터. 뭐 모타드 가지고 투어 하시는 경우는 많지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가능한가요? 투어도?
예, 12리터 주유를 하시면 200km 중반대, 240, 50km 정도는 주행을 하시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걸로 판단이 됩니다.
예, 예,
KTM에서 690 SMCR이라는 슈퍼모토를 다시 리뉴얼을 하고는 있지만 국내에는 도입되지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예, 예,
지금 국내에서 타실 수 있을 만한 공도 주행용 슈퍼모토는 701이 유일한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아마도 다른 여타의 장르에서 느끼실 수 없는 아주 독특한 가속감과 그런 코너링 성능, 이 정도로 두어도 되나?
큰 즐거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차종인 것 같습니다.
초보 입문자들한테도 적합할 수 있을지.
네. 일단 슈퍼모토가 가지고 있는 그 geometry 구조상 시트고가 좀 많이 부담이 되시는 게 있어서 건조 중량이 140kg 약간 넘는 그런 중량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 발착시성이 조금 나쁘더라도 그렇게
예. 예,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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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복이 충분히. 예.
불편하거나 부담스럽거나 하시지는 않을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